자, 할게요. 자, 칠 번 봅시다. 자, 이거야. 칠 번 틀린 사람 누구예요? 어, 봅시다. 칠 번에 정답 몇 번이었어요, 우리? 이 번이었죠? 자, 우리 found라는 동사에다 동그라미 쳐볼게요. found. 동그라미 쳤어요. 자, 이 found라는 동사는 무슨 동사죠? 오형식 동사죠. 그래서 오형식은 형태가 어떻게 써요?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나 목적 보어 자리에 보통 형용사나 명사가 나온댔죠. 자, 근데 여기 excite라는 애가 나와버리면 얘는 동사가 돼버려요. 아셨어요? 그러니까 뭐야? 뮤지컬이 졸라게 재밌었다가 돼야 되니까 형용사로 ing로 바꿔줘야겠죠? 그래서 excite를요, exciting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아셨어요? 그래서 정답 몇 번인 거예요? 이 번이 되는 거예요. 이응, 이응, 좋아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팔 번이네요. 팔 번 볼까요? 팔 번에 팔 번에 자, 팔 번의 정답 몇 번이냐면 삼, 사 번입니다. 사 번. 자, 우선은요. 일, 이, 삼, 오 번 볼게요. 자, 우선 taught에다가 박스 치고요. sent 박스 치고요. brought 박스 치고요. showed 박스 칠게요. 자, taught는 뭐의 과거형이죠? teach의 과거형이죠. sent는 send, brought는 bring, showed는 show의 과거형이죠. 그쵸? 자, 얘네들의 공통점은 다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 to를 써줘요. 오케이? 자, 그런데 우리 사 번의 got에 한번 박스 쳐봅시다. got. 자, get이라는 동사는 buy나 make하고 똑같이 목적어로, 아니, 오, 오형식으로, 아니, 삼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를 for를 써줘요. 뭘 써준다고요? for. 그래서 이때는 정답 몇 번이 되는 거예요? 사 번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자, 그러면 십 번 볼게요. 십 번. 십 번. 십 번 봤어요? 자, 좋습니다. 자, 십 번에 우리 clean up에다 동그라미 쳐볼까요? Clean up. 자, 볼게요. Clean up. 자, clean up에 동그라미 쳤어요. 자, 이 clean up 동사 원형이 나왔죠. 자, my parents는 지금 주어예요. 그럼 빈칸 자리는 동사 자리인데 보기 보니까 had, got, made, watch, helped 나왔는데 had랑 made는 무슨 동사죠? 사역 동사죠. 사역 동사는 목적어 나오고 목적 보어 자리에 동원 참치, 동사 원형 나오니까 되고, 자, help도 준사역 동사죠. 그럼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나오니까 얘도 되고.
Watch는 무슨 동사예요? 지각 동사죠. 그래서 목적어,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혹은 ing가 나와요. 근데 정답은 이 번 got이었죠. Got은 뭐의 과거형이에요? Get의 과거형이죠. 이 get이라는 애는 준사역 동사라고 있었어요. 기억나요? 이 get은 목적어가 나오고 얘는 조금 특이하게 목적어랑 목적 보어의 관계가 능동이면 to 플러스 동원 장치. 자, 수동이면 뒤에 뭐가 나와요? 피피 형태가 나온댔죠. 어찌됐든간 동사 원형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죠. 그럼 정답 몇 번이겠어요? 이 번이 됩니다. 이해가셨어요? 자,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십일 번 볼게요. 십일 번. 십일 번. 자, the doctor, 그 의사가 blank 했대요. Him, 그에게 뭐 할 것을요? To take the pill, 약을 먹을 것을요. After surgery, 뭐 한 후에? 수술한 후에. 자, 그러면은 여기에 들어갈 수 없는 걸 고르래. 자, 근데 보니까 뒤에 목적 보어 자리에 to take가 나왔네. 그치? 박스 쳐야 되지? 선생님 이 말 했었어요. 어떤 특정한 오형식 동사는 주어가 나오고 목적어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어떤 특정한 오형식 동사는 목적 보어 자리에 반드시 to 플러스 동사 원형만 나오는 경우들이 있다 라고 했죠. 뭐 있었어요? Allow, 또 ask, 또 force, enable, encourage, advise, expect, 기타 등등등 있었죠. 자, 그 중에 advise랑 told랑 allow는 선생님이 다 설명해 준 거네. 그치? 근데 아까 전에 말했던 준사역 동사 get도 to부정사 취할 수 있지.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은 되겠지만 삼 번의 let은 무슨 동사예요? 사역 동사니까 목적어 나오면 뒤에 뭐 나와야 되죠? 동사 원형 나오니까 정답 몇 번? 삼 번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거 십일 번 봤고요. 몇 번이니? 십오 번 볼까요? 십오 번. 음. Allow 박스 치세요. 똑같은 패턴이죠. 이거 누가 틀렸어요? 어, 똑같은 패턴이죠. 이거 반드시 외워야 돼요. Allow는 무엇 무엇을 허락하다라는 동사인데 목적 보어 자리에 반드시 뭐가 나온댔죠? To 플러스 동사 원형 나온댔으니까 우리 부모님은 허락했어요. 내가 내 친구랑 여행 가는 것을요. 그러니까 어떻게 줘야 돼요? To go로 바꿔주면 되겠죠. 그쵸? Allow, ask, expect 이런 애들은 다 목적 보어 자리에 뭐 나온다고요? To 부정사 나온다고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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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자, 그럼 넘겨서요. 십구 번 볼까요? 십구 번 십구 번 십구 번.
자, 다음 중 어법상 올바른 문장을 고르세요 했지. 정답 몇 번이에요? 이 번이죠. 자, 그러면 일, 삼, 사, 오 번은 다 틀렸다는 소리네. 그치, 그치. 자, 그러면 보자. 자, 정답. 야, 구 번, 십구 번이 정답 몇 번이야? 이 번이지. 자, 일 번 왜 틀렸어요?
이십오.
그치. Found에 동그라미 치세요. Found 몇 형식 동사? 오형식 동사. 그러면 뒤에 형용사가 나와야 되죠? 그럼 useful이 돼야 되지. usefully 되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럼 뒤에 있는 ly를 빼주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삼 번 볼게요. 삼 번 어디다 밑줄 그어볼까요? 펠트에다, feel에다 밑줄 그어볼까요? feel. feel은 몇 형식 동사예요? 이형식 감각동사죠. 그럼 뒤에 형용사 나와야 되니까 ly 붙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된다라는 거. 삼 번, 사 번. 사 번 뭐가 틀렸을까요? 자, expect에다 밑줄 그어보세요. expect는 기대하다, 예상하다라는 동사죠. 근데 뒤에 나온 arrive도 도착하다라는 동사예요. 동사가 두 번 나올 수 있어요? 없죠. 그럼 여기 앞에 뭘 써주면 돼요? to를 붙여서 변신시켜주면 되죠? To arrive 해주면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오 번. 오 번에 had 동그라미 쳐보세요. had 무슨 동사예요? 사역 동사죠. 목적어 동안 장치. 근데 to bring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앞에 나온 뭘 빼요? to를 뿅 빼줘주면 되겠죠? 정답 몇 번이에요? 이 번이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이십육 번 볼게요. 자, 다음 중 어법상 옳은 것을 고르시오 했지.
선생님, 근데 마스크 마스크 안 써도
어? 어, 쓸게 쓸게. 자, 이십육 번 가. 자, 어법상 옳은 걸 고르랬어. 몇 번이야?
일 번.
일 번, 이 번, 오 번이지. 자, 삼 번, 사 번 틀렸어. 왜 틀렸어? 삼 번. 삼 번, 삼 번.
에스크.
에스크의 of.
자, ask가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뭘 써주면 돼?
오.
오.
of를 써주면 되겠지. 그럼 어디다 of를 써줘요?
이 앞에.
이요.
여기야, 여기야? 여기다 써주면 되겠지? Of me. 아니다. Of me, 그치? 자, 그 다음에 또 몇 번 틀렸지?
사 번.
사 번 틀렸지. 사 번에 몇 번, 사 번에 뭘 써주면 될까요?
Of를 to로 바꿔요.
그쵸? get은 아까 전에도 설명했지만 뭐였죠? get?
준사역
아니지, 이때는. 이때는 준사역이 아니지. 뭐야? 준사역 말고 뭐였지?
사형식.
아니, 사형식으로 쓸 때. 사형식을 삼형식으로 바꿀 때 전치사 뭐 써준다 했지? 아까 했잖아. for였지? 그치? 자, 그러면 for를 쓰는 동사들 한번 불러볼까?
메이.
Give S.
노래 불렀잖아. 기억나?
Make.
Buy, make, make, cook,
buy, make, 또 뭐라고?
Cook, Find,
cook. 야, 다 불러봐. To. To, give, send, show, sell, teach는 to.
give, send, sell,
For는 buy, make, find, cook은 for.
make,
근데 이때 똑같은 의미로 get도 있다고. 오케이? 자, 근데 선생님 저 이거 외우기 좀 힘들어요 하면은 팁을 하나 드릴게요. to는요, 에게라는 뜻이 있어, 에게. 오케이? for는 무슨 뜻이야? 무엇을 위해라는 뜻이 있지. 샀다, 만들다, 요리하다, 한, 아, 찾다, get, 얻다 이런 것들은 다 뭐뭇을 위해라는 뉘앙스가 조금 더 어울리죠. 그래서 이때는 for를 더 많이 쓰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그럼 질문, of를 쓰는 애가 뭐 있었지?
Ask,
Ask 있었던 거 조금 조심해봐. 알았죠? 자, 그 다음에 오 번은 뭐, 그 다음에 몇 번이지?
일 번, 오 번,
자, 그 다음에 사 번 했고 삼 번 했지, 선생님. 삼 번 설명했고 오 번, 사 번 설명했지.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볼게요. 칠 번. 자, 이십칠 번. A, C, D가 맞았어. 그치? 그러면은 B하고 E가 틀렸지? 자, B 뭐가 틀렸어?
그 allone은
그치, play가 안 되지. 어떻게, 어떻게 해줘야 돼? To play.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틀렸지?
C,
뭐가 틀렸어요?
E
뭐가 틀렸죠?
E,
뭐가, 그러니까 뭐가 틀렸냐고요? 이거에 뭐가 틀렸냐고요? 자, made 몇 형식 동사예요? 오형식 동사죠. 목적어죠. 목적 보어 자리 뭐 나온댔어요? 형용사 나오겠죠. 근데 successfully 나왔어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들아, 잘 봐. 보어가 크게 몇 가지가 있지? 두 가지 있어.
아,
뭐 있었어? 주격 보어랑 또 목적 보어.
목적,
자, 주격 보어가 나오는 건 대체적으로 몇 형식이었지? 이 형식이었고 목적 보어가 나오는 건 오형식이었어.
이형식, 오형식,
보어는 똑같아. 보어 자리에는 뭐가 나올 수 있댔어, 선생님이?
명, 형,
명사나 형용사가 나온댔어. 부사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어. 자, 근데 우리나라 말은 왠지 뭐뭐하게가 조금 더 어울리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단 말이야. 알았어? 근데 보어 자리는 절대 ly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근데 여기서 조금 더 공부를 하자. 봐, 봐봐. 형용사 다음에 ly 붙이면 얘는 뭐야?
부사,
부사, 그치? 예를 들면 이 successful도 뭐야? 성공적인이라는 형용사지. 이렇게 뭐 붙었어?
네, 와,
ly 붙어서 부사가 됐지. 그치? 근데 명사 다음에 뭐가 붙으면? ly 붙으면 얘는 뭐 돼? 형용사 돼. 조심해. Friend 뭐야?
친구.
친구라는 명사지. 얘 다음에 뭐 붙어?
친근한.
ly 붙었지. 그럼 얘는 형용사가 되는 거야. 친근하냐는. Love가 뭐야? 사랑이지.
사랑.
Lovely 하면 뭐야? 사랑스러운 아니 형용사가 되는 거야.
사랑스러운.
이런 거는 조금 구분할 줄 알아야 돼. 알았지? 자, 그 다음에 질문. 그 다음에 이십구 번. 틀렸지? 자, 이십구 번 어디다가 밑줄 그어야 될까?
K.
Gave. 자, gave는 뭐의 과거형이야?
기분.
Give. 그러면 뭘로 바꿔줘야 되지? To. 그럼 for가 아니라 to me를 써줘야겠죠. 이해 갔어요? 자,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써주면 될 것 같고요. 혹시 질문 있나요? 방금 풀었던 거? 있나요? 없죠. 자, 그러면은 어, 틀린 거 십팔 페이지부터 이십일 페이지까지 틀린 거 다 그거 해보세요. 뭐야?
오답.
오답 노트. 선생님 오답 노트 표본 보여줬어. 책에다 하지 마. 노트에다 옮겨 적어. 알았어? 어? 뭐 있어야 된댔지 첫 번째? 쌤 봐봐. 뭐 있어야 된다고?
문제.
문제. 두 번째 뭐 있어야 된다고?
틀린 이유.
틀린 이유, 그리고 정답인 이유까지. 오케이? 이거 다 있어야 돼요. 다음 시간부터 이거 정확하게 체크할 거예요. 아셨죠? 자, 워크북 좀 꺼내보세요. <clears throat> 워크북 십일 페이지 펴볼래요? 십일 페이지부터 십삼 페이지 숙제로 나갈 거예요. 근데 지금 풀어서요. 지금 선생님한테 검사 맡으세요. 아셨어요? 지금 풀어서 지금 선생님한테 검사 맡으세요. 자, 빨리 푸세요. 그럼 선생님 뭐 하나, 뭐 하나 물어보자. 니네 이때까지 그 선생님들이 답지 다 그냥 주셨니? 아니면 걷어가셨니?
얻어가.
걷어갔지? 맞지? 음.
십삼 페이지까지 풀어야 돼.
그럼 여기 뒤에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보세요. 아셨죠? 음. 이름 부르면은 손 좀 들어줘요. 자, 서건이, 형진이, 형진 결석이지. 은호, 어허.
네.
자, 유림이, 어, 다솜이, 알았고, 희성이, 어, 예진이,
네. 네.
니네 독해는 누구랑 하니?
상규 선생님.
어, 그래. 지금 선생님이 내주는 숙제량 이 많진 않지?
네.
할만하지? 응, 됐어 그러면.
렌트는 저시잖아.
렌트.
렌트. L E N T.
뭐야?
L E N T.
L
E N T.
렌트 어디다 어디지?
뭐죠?
응,
뭔지 모르겠어.
그 렌트는 따로 쓰지. 아보카도
이거는 왜 사건만 보는 거야? 사건이 복잡한 뻔해.
그러네. 이렇게 또 이렇게. 어, 그렇다.
잠깐만.